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？ 네, 오늘 표현은 来ない의 표현을 나가보겠습니다. 뭐뭐 할 리가 없다. 来ない. 자, 이 표현은 絶対ない、はずがない、わけがない와 같이 어, 아, 음, 음, 문맥상으로 통하는 의미입니다. 절대로 뭐뭐 할 리가 없다. はずがない 보다는 조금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의지가. 자, 접속은 ます형의 접속을 하면 됩니다. 来ない. どうせ,なんて. 앞에 표현, 배운 표현 なんて, なんか와 잘 어울립니다. 来ない,絶対. 뭐뭐다니, 来ない. 음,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자, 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하루에 이십 시간 절대 공부할 수 없다. 一日にじゅうじかんなんか勉強できっこない。一日にじゅうじかんなんか勉強できっこない。一日にじゅうじかんなんか勉強できっこない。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내일까지 한자 백 개라니 외울 리가 없다. 明日までに漢字をひゃっこだなんて覚えられっこない。明日までに漢字をひゃっこだなんて覚えられっこない。明日までに漢字をひゃっこだなんて覚えられっこない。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그가 아이돌이라는 거 될 리가 없다. 彼がアイドルなんかになれっこない。彼がアイドルなんかになれっこない。彼がアイドルなんかになれっこない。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서둘러도 제 시간이 될 리가 없다. 急いでも間に合いっこない。急いでも間に合いっこない。急いでも間に合いっこない。 음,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복권 따위는 어차피 당첨될 리가 없다. 宝くじなんてどうせ当たりっこない。宝くじなんてどうせ当たりっこない。宝くじなんてどうせ当たりっこない。 그렇게 많은 인원이 모일 리 없다. 음, そんなに多い人数集まりっこない。そんなに多い人数集まりっこない。そんなに多い人数集まりっこない。 자, 오늘도 몇 개 간단하게 표현을 보았고요. 자, 이렇게 제시한 표현만 외우시면 来ない도 그다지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。ではまた。